대빵한테 연락을 했지.
하니는 참지 않기. <laughs> 편집!
<laughs> 정말 나쁜 사람들. 엄마 어깨 빡!
유하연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릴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릴터뷰 사, 사 편이고요. 네, <laughs> 정말 귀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어, 안녕하세요. EXID 하니 겸 안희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가워요.
그러니까 희연이가 이거를 해줄까 했는데 흔쾌히 바로 어, 릴터뷰 해주겠다고 해서 오늘 여러분들의 그 질문을 가지고 릴터뷰 하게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당연하죠.
첫 번째 질문이에요. 릴카님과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laughs> 그때 생각난다, 그치 언니?
이건 어, 이거는 음
그 제가 최근에 찍은 작품에서 이제 게임 비제이 역할을 맡았어요.
맞아.
근데 아, 비제이들의 세계가 저는 굉장히 비슷한 직업군에 있는 줄 알았는데 되게 잘 모르겠고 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찾아보다가 그 릴카 언니한테 그냥 무작정 디엠을 보냈어요. 제가 뭐 이런 이런 그게 이런 역할을 맡게 됐는데 도와주실 수 있냐, 저 좀 만나주실 수 있겠냐. 근데 그때 언니가 정말 너무 흔쾌히 만나주고 좋은 얘기를 너무 많이 해줘서 굉장히 고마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때 좀 심심할 때였어요. 너무 신기하기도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연예인이니까 막 저한테 도움을 요청한 거긴 하지만 그래도 힘들 줄 알았는데 그날 거의 바로 <laughs> 성사됐어요.
그날 우리 바로 만났죠.
어, 바로 둘 다 술 안 먹는데 어.
술 안 먹는데 술집 가서 술 안 시키고 우리 그때 거의 한 저희가 처음 만난 날 다섯 시간 동안 수다 떨었죠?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수다를 많이 떨었는데 아이돌들 사이에서 유튜브 인식은 어때요?
고맙죠. 그전에는 그러니까 방송국에 가야지만 우리를 보여주고 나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었잖아요.
음. 음.
그런 새로운 플랫폼이 생기면서 좀 자연스럽게 우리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굉장히 반갑고 또 고맙죠.
혹시 즐겨보는 유튜브가 있는지?
아, 사실 제가 조금 시대에 <laughs> 살짝 좀 뒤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유튜브를 아직 제대로 이-, 입문하지 못했어요, 유튜브 세계를. 근데 이번 작품 준비하면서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특히 언니 걸 많이 봤죠. <laughs>
혹시 후기가 어떤지?
너무 귀엽죠? 여자가 봐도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럽고.
근데 사실 이게 사실 방송을 할 때는 하는데 이걸 아는 사람이 본다고 생각하면 되게 창피하거든.
아, 나도 그래, 언니.
<laughs> 어, 그, 그래?
내 지인들은 나 못 보겠대.
응.
<laughs>
각자 본인들의 예명은 어떻게 짓나요, 아이돌들이?
케바케일 거예요. 오늘 제가 얘기하는 거는 하니의 경우고, 그래서 제 얘기를 절대 일반화하시면 안 됩니다.
음. 음.
근데 제 경우에는 그 원래 집에서 부르던 애칭 같은 거였어요, 하니가.
아, 희연이.
아, 태명이었어요.
아, 이쁘다, 하니.
어, 뭘로 하지? 처음엔 연? 그냥 연으로 하겠다.
음.
그래서
근데 하니 진짜 잘 어울리는 게 하니 하면 딱 되게 긍정적이고 밝은 느낌이 들어.
아 진짜?
어, 약간 내가 옛날 사람이지.
<laughs> 언니 달려라니 생각했지?
<laughs> 방금 그 생각이 나긴 했는데 물론 그, 그 애니를 본 건 아니에요. 음. <laughs> 아, 자기 직캠이나 입덕 영상 보시나요?
엄청 보죠. <laughs> 솔직히 내가 나오는데 어떻게 안 봐. 궁금하지.
그리고 그 진짜 저 신기한 팬들이 너무 예쁘게 찍는, 너 잘 찍.
잘했나 못했나 뭐. 맞아. 그런 거는 또 이렇게 오프라인 저장 있잖아.
어.
그런 것도 해놓고.
그리고 정말 아육대가 만남의 광장인가요?
저도 봤어요. 뭐 그런 아육대가 이게 만남의 광장이다. 저는 한 번도 못 느꼈거든요. <laughs> 저랑 저희 멤버들은 좀 승부욕에 불타서 아, 뭐라도 해야 그 왜 그렇게 떨리는지.
정말 가서 운동을 하고 와. 아, 아, 음, 음,
우리는 그게 되게 기회였거든. 뭐라도 해와야 됐었고 우리 양궁하고 씨름하고 막 별거 다 했어요.
어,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다.
어, 좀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
어, 이제 그리고 평범한 옷 입고 돌아다니면 알아볼 때가 있나요?
음, 이것도 케바케일 것 같은데.
다 알아봅니다. 제가 증명할게요. 쌩얼이고 그런데도 똑같거든. 또 거의 다른 게 없어.
아닙니다. <laughs>
오늘 샵 갔다 왔대서 놀랬어.
오늘 진짜 언니 그 연근분들한테 민폐 실례 안 되려고 내가 샵까지 나 오랜만에 갔다 왔어 정말.
나, 나도 안 간 샵을. 그래서, 아, 활동하면서 숙소에서 탈출해보고 싶다는 생각이나 탈출하려고 정말 이 방법까지 써봤다라는 게 혹시 있나요?
있죠. 연습생 때 아침에 갑자기 매니저님이 그냥 막 들어오시는 거야.
응. 응.
그러더니 핸드폰을 다 가지고 오래.
헐.
막 방문을 다 열어보면서 지적질을 하시는 거지. 뭐가 더럽다느니 뭐 어쨌다느니. 근데 난 그 기분이 썩 나쁘고 이해가 안 가더라고.
응.
근데 아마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그게 뭔가 그 업계의 뭔가 관례 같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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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린, 너무 어린 나이 시작하니까 그런 관리하에 통제하에 놔야 된다는 그런 업계의 그런 무언의 그런, 그래서 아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싶어서 막 며칠 후에 그 회사에 비밀의 문이 있었어.
아, 관리를 하려고. 음. 아. 음. 음.
열면 이제 바깥으로 통하는 통로 같은 게 있었거든.
아.
낮에 매니저님이 없는 틈을 타서 그걸 열고 나갔어. 어, 우리 회사 신생이어서 투자를 받는 상황이었거든.
음.
그래서 그분들 중에 이제 대빵한테 연락을 했지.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그분들은 이제, 이제 뭔가 우리 편을 들어줬지.
음. 음.
그래서 이제 대표님이랑 뭐 다 와서 혼나고.
약간 나는 탈출해봤자 뭐 숙소 잠시 밤에 탈출한 거 생각했는데 그것보다 와, 투자자 중에서 제일 힘이 센 분을 가서 하니는 참지 않기.
<laughs> 어, 음.
<laughs> 아이돌 하면서 가장 보람찼던 그런 날.
역주행을 해서 우리가 음악방송에서 처음으로 일 등을 한 적이 있었어.
와, 진짜 기분 좋았겠다.
엔딩 그런 일 등, 일 위 막 할 때 우리는 당연히 항상 뒤에 있었거든.
응. 응.
그 상을 받는 게 실감도 안 났는데 그러니까 그것보다도 회사 직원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아,
되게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
그때 직캠이 엄청, 음, 그랬었잖아.
어, 처음 좀 뭔가 발화점이 됐지.
그 직캠 덕분에 좋은 그런 결과가 있었잖아. 그 찍으신 분에 대해서 어떻게.
아, 그분한테 뭔가 보답을 하고 싶어가지고 뭔가 같이 밥이라도 먹고 싶고 그런 자리가 마련됐으면 좋겠다.
혹시 생각? 어. 음. 음.
뭔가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다고.
음.
근데 거절당했어. <laughs> 아, 근데 그 다음에 다음에 또 다른 어떤 행사장에서 만났어.
아, 어.
그분이 또 나를 찍고 계시는 거야. 그 내가 그걸 보면서 고마워요 막 이렇게 했는데 그걸 따로 찍어서 올리셨더라고.
어. 음. 어. 아.
어, 파킬님, 파킬님 감사합니다.
아, 영상 편지 한번.
아, 파킬님 덕분에 지금 제가 이렇게 있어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고 것 같.
정말 몇 사람 살리셨어요. <laughs>
아, 앨범을 내면 새로운 안무를 배우시잖아요. 전에 했던 앨범들의 춤을 까먹기도 하나요?
네. 당연하죠. <laughs>
어, 음방에서 아이돌분들 카메라를 딱딱 되게 잘 보시던데 카메라 보는 노하우가 궁금해요.
이거는 처음에는 나는 그래서 오답 노트처럼 그 노트를 만들었어.
음.
예를 들면은 뭐 카메라가 일, 이, 삼, 그다음에 지미집, 그다음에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 뭐 한 이거 몇 개 이렇게 있단 말이야.
오. 어. 어, 와, 신기해. 어.
잊을게 일 번, 너에 관한 이 번, 뭐 모든 걸 삼 번, 뭐 이런 식으로 거기다 다 써서 그게 또 방송사별로 달라.
아. 어.
그래서 그걸 다 외워서 했는데 즐겁지가 않은 거야.
어.
그래서 내가 그냥 놨어. 근데 그러니까 훨씬 더 잘 보이더라고.
음. 어, 컴백 준비할 때 안무 익히는데 일반적으로 얼마 정도 걸리나요?
오 일? <laughs> 어, 몇 개월.
일 년 차 때는?
위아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삼 개월 넘게 연습을 하고, 어, 그지.
아, 진짜 제대로 연습, 맨날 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안무팀에서 너네 무슨 댄스 경연대회 나가도 되겠어?
아.
라고 할 정도 그만 와. 막 이럴 정도로.
지금은?
오 일? <laughs>
<laughs> 아이돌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
아, 힘들었다기보다 내가 좀 경주마 같았다는 생각을 종종 했던 것 같아.
아.
진짜 열심히 살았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았는데 어느 순간 그냥 내가 어디를 가고 있었는지, 내가 어디를 가고 싶었는지 아무것도 모르겠는 거야.
음.
뭐 더 나은 나, 더 나은 뭔가 가시적인 어떤 결과물?
음.
끝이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뭔가 무서워지는 거야. 그, 그랬던 것 같아. 그냥 달리는 행위에 대한 강박이 생기더라고.
음. 어, 여자 아이돌 의상은 내 취향이 반영되나요? 아니면 오로지 코디님이 해주시는 대로 입나요?
근데 솔직히 다 다를 것 같아서 우리는 언니가 프로듀싱을 해서 좀 우리 의견이 그래도 많이 반영이 되는 편이었어.
그러면 한 노래들 중에서 가장 의상이나 노래 컨셉이 마음에 들었던 곡. 이건 내 <laughs> 궁금증.
다 달라. 그러니까 노래가 제일 좋았던 건 있어. 그 매일 밤이라는 노래였어요.
음. 네.
전체적으로 그냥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네 명이서 활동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낮보다는 밤에라는 곡이 있었거든.
음.
그게 되게 옷도 너무 편하고 큰 자켓 입고 되게 무대에서 막 날아다니더라고.
어, 편했겠다. 아, 편하니까.
<laughs> 어, 편하니까.
스케줄 때문에 수면 시간이 부족할 것 같은데 해결 방법이 있나요?
음, 그냥 이렇게 있다가 딱 앉잖아? 그럼 자.
자. <laughs>
<laughs> 밥을 먹다가 자.
이건 따로 내 질문 넣어야지. 최근에 제가 본, 이건 개인적으로 본 건데 다른 여자 후배 그룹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쿠션 챙겨주는 짤이 이제 주황색 쿠션이랑 초록색 쿠션 뭐 이렇게 깔까지 맞춰주면서 <laughs> 그거 혹시 음, 음, 맞아, 맞아.
음, 음. 아, 아. 아까 치마가 짧으니까. 근데 너무 불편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챙겨준 거 근데 그렇게.
그랬지. <laughs> 근데 그래서 우리 언니한테 칭찬받았잖아. <laughs> 우리, 우리 래퍼 언니가 잘했다고. <laughs>
혹시 몸무게를 유지하기 위한 소속사의 압박이 심한가요?
언니 처음엔 진짜 심했지. 막 뭐지? 출근하자마자 몸무게 재고 막 이런 게 있었어.
몸무게 재?
내가 백육십팔인데 항상 사십 대를 원했던 것 같아.
네.
막 아, 오십 대 초반이라던가.
아, 진짜.
근데 나중에는 그냥 알아서 해. <laughs>
어, 연예인으로서 받는 관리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관리가 무엇인가요? 또,
관리를 안 받는단 말이야. <laughs> 좀 받아야 될 것 같잖아요. 아, 나 그거, 그거 있어.
어, 어, 어떤 거?
진짜 마음에 드는 거.
뭐, 어, 맞춰주는?
뼈를 이렇게 맞춰주는 관리인데 이제 그거를 받으면 몸이 막 시원하고 다시 태어난 기분이고.
뼈 맞추기 관리가 가장 좋았다고 하니가 그랬어요.
<laughs> 아, 만, 만족스러워.
음, 그러면 다음 생에 태어나도 아이돌 하고 싶은가요?
아이돌은 잘 모르겠어. 근데 EXID의 하니는 하고 싶어.
음, 음, 이 똑같은 환경이라면 하겠다.
진짜 좋은 시간을 보냈으니까.
정말 좋은 대답인 것 같아요. 이거는 유명해지다 보니 악플도 많을 텐데 대처법이나 멘탈 관리법 있나요?
음. 악플 안 보고 싶은데 자꾸 보게 돼. 사람이 사람인지 이렇게 옛날에는 스크롤만 살짝 기사 같은 거 살짝 내리면 볼 수 있었잖아.
음, 음, 음. 아,
근데 요즘 없어졌어, 언니.
아, 좋다.
요즘 댓글을 못 달게 돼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걱정되는 게 나는 괜찮은데 우리 엄마도 보고 아빠도 보고 똑같이 볼 텐데 이걸 보고 상처를 받을 걸 생각하니까 너무 속상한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무슨 생각으로 그런 댓글을 다는지 모르겠어. 정말 나쁜 사람들.
이거 멘탈 관리법이 안 봐.
아, 안 보는 거.
안 보고 행복한 것만 보는 거야. 이제 막 꽃밭에서 사는 거 이제.
어.
그리고 아이돌이 아니었다면 어떤 직업을 가졌을 것 같은지.
글쎄, 뭐가 졌을까? 뭐가 졌을 것 같아?
아니야, 넌 연예인 해야 돼.
<laughs> 뭐 끼가 많아?
아, 뭐, 아, 연예인, 아니, 연예인인 것 같아. 유명하면 기분이 어떤가요? 팔로워 수도 늘고 나가면 사람들이 알아봐주고 티비에도 나오고 그런 기분이 어떤지 궁금해요.
좋지, 좋죠. 우리 아빠 어깨 빡, 뭐 엄마 어깨 빡, 이모, 고모 빡, 빡 이러니까. 근데 한편으로는 무거워.
음, 음,
내 말에 어떤 힘이 생기는 거잖아.
음.
영향력이 생기는 거고. 좋고 옳은 데에 써야 되는데 과연 정말 좋고 옳은 게 뭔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 되게 조심스러워지는 것 같아.
팬들에게 어, 특히 고마웠던 순간이 있었다면?
진짜 많지. 어떤 말들, 편지. 옛날 나 혼자 살 땐 그걸 다 벽에 이렇게 붙여놨었어. 가장 뭔가 기억에 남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눈인 것 같아, 눈. 근데 그 눈에 이제 막 그 나를 정말 좋아, 진심으로 좋아해주고 나를 응원해주고 뭔가 그런 눈빛이 있어.
음, 맞아.
선명하게 기억나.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막 요즘 연기를 하니까 촬영하거나 촬영할 때 힘들 때 실제로 많이 떠올려.
음, 언제부터 아이돌을 준비했나요?
제가 열여섯 살 때 중, 중삼 말에 처음 오디션을 받고 열일곱 살 때부터 연습생을 시작한 것 같아요.
어, 오디션 얼마나 봤어요?
한 번 봤는데 붙어가지고 <laughs>
한 번만에? 현직 그 아이돌 한창 할 때 했던 다이어트 비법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진짜 무식하게 안 먹었어요. 근데 너무 안 좋아요. 나중에 그게 다 옵니다.
건강, 맞아. 그리고 이게 반복되면 점점 다이어트 효과가 줄어들고 살은 더 많이 쪄.
맞아요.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응.
진짜 나중, 처음에는 그냥 무턱대고 안 먹었는데 나중에 그게 후회가 되더라고. 그게 후폭풍이 오는 거야.
아, 맞아.
그래서 아무리 느리더라도 먹으면서 진짜 건강하게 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이돌이 되고 싶어하는 미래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
어, 이건 좀 진지할 수도 있는데 <laughs> 물론 꿈도 중요하고 미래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현재, 내 삶도 중요하다는 거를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내 가치의 유무의 판단을 온전히 타인의 눈길에 맡기는 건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좋은 가수, 그리고 좋은 아이돌이기 전에 좋은 딸, 좋은 아들, 좋은 누나, 형, 동생, 좋은 동료, 좋은 친구, 좋은 사람, 그 가치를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 같아요. 화이팅입니다. 저도 노력 중이고요. <laughs>
질문은 끝났는데 그냥 이제 수다 조금 <laughs> 썰다가 아, 이제 편하게.
그럴까요? 언니 너무 배고파.
아, 밥 먹자. 뭐 먹고 싶어?
어, 시켜 먹자.
음.
근데 질문들이 너무 좋았지?
어, 난 너의 연기가 너무 기대돼.
언니, 아, 진짜 도움 많이 받았어요. 진짜 다섯 시간 동안 내가 막 질문 리스트 만들어가지고 막, 막 물어보는데 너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줘가지고 언니 덕분에 진짜 감독님한테 내가 얘기해서 막 대사도 좀 막 바뀌고, 아, 진짜 최고예요, 최고.
아, 아,
어떻게 나를 만나줄 생각을 했어?
안 돼.
어, 정말 좋은 사람. <laughs> 아, 너무 배고파.
뭐 먹고 싶어?
난 진짜 다 잘 먹어.
나 아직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시켜 먹을까?
시켜 먹자.
어, 좋아, 좋아. 여러분, 저희는 <laughs> 밥
<laughs> 밥 먹으러 할게요.
아, 어쩔 수 없. 여자 아이돌 편 어, 릴터뷰 이렇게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너무.
될 것 같아.
<laughs>
안녕.